포지 없이 아주 쉽게 마크 쉐이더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는 다 달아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바 최신 버전을 설치해주세요. 두 번째, 옵티파인 최신 버전으로 설치해주세요. 가장 상단에 있는 버전으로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설치하신 옵티파인이 압축을 푸는 것이 아니라 자바로 실행이 되어야 합니다. 자바 최신 버전을 제대로 깔았는데 실행이 안 되고 압축 풀기가 나오는 이유는 알집이라는 프로그램이 우선적으로 적용이 되어서 그런데요. 제어판에서 프로그램 및 기능으로 들어가서 알집을 아예 삭제를 해주시고 반디집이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한 후 컴퓨터를 재부팅해주세요. 이때 재부팅은 껐다 키는 게 아니라 다시 시작을 뜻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옆에 윈도우 키와 R 키를 동시에 눌러주시면 검색창이 하나 뜰 겁니다. 여기에 %appdata %를 쳐주시면 폴더가 나올 텐데 로밍이라는 폴더에서 .minecraft로 들어가시면 shader pack이라는 폴더가 보일 거예요. 여기에 shader pack 다운받으신 것을 넣어주세요. 제가 링크를 드린 쉐이더 같은 경우 압축을 한 번만 풀어서 high, medium, light로 그래픽이 나뉠 수만 있게 해주시고 한 번 나눠진 쉐이더 압축은 건들지 말아주세요. 마크 들어가기 전에 옵티파인으로 누르는 초록바가 바뀌어 있으면 성공입니다. 비디오 설정에서 쉐이더 원하는 화질의 그래픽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유바!